안녕하세요. 이종학TV의 귀물사냥꾼 이종학입니다. 예. 오늘 귀물사냥꾼 두 번째 컬렉션, 어떤 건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바로 이 아이입니다. 1914년 위안스카이 버라이어티 민트마크 5가 찍힌, 예. 위안스카이 동전 여러분 뭐 하나쯤은 또 소장하고 싶어 하시고, 예, 소장하신 분도 꽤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이거를 2015년도에 이베이를 통해서 그때 당시 뭐 이렇게 세일 좀 받고 그래서 한 58만원 정도에 이제 구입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요즘 가치가 장난 아니게, 뭐 물론 그 위안스카이 동전들이 다 가치가 상승하고 있는데 상당히 크게 상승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들께 또 소개도 해드리고 뭐 그러려고 오늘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예요. 아주 잘생겼죠. 자세한 그림은 제가 좀 이따가 상세하게 보여드리고, 아주 잘생긴, 아주 잘생겼습니다. 토닝도 이 금빛 토닝으로 아주 완벽하게 돼 있고, 요 견장 요런 것도 상당히 좋죠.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민트마크 아주 선명합니다. 요 아이가 PCGS AU 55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지금 3,360달러의 가치를 하고 있어요. 3,360달러면 거의 한 350만원? 그죠? 그 정도 합니다. 예. 보시면 이 아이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아이 똑같이 생겼죠. 민트마크 아주 선명하게 잘 찍혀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뭐 이베이에서는 가격이 어떻게 하고, 또 중국 사이트, 중국 경매 사이트에서는 또 어떻게 가격이 되는지, 그리고 민트마크 5를 어떻게 찾는지, 예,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뭐 전체적인 PCGS에서 나온 아이들, 이 아이가 자세히 보면 아주 잘생겼습니다. 중화민국 3년, 그러니까 1914년도에 만들어졌고요. 보시면 요 견장이 아주 독특하게 요 선들이 아주 말끔하게 잘 처리가 된 걸 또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민트마크 5는 여기서 찾으시면 됩니다. 1원의 글자에서 1원 글자에서 여기에 이렇게 찍혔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요거 보시면 이렇게 삼각형이 된 게 있고 삼각형에서 이렇게 떨어진 게 있어요. 근데 삼각형이 된 게 가치가 살짝 더 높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베이징 경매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좀 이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chengxuan.com에 들어가면 돼요. chengxuan.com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com에 예, 들어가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렇게 다시 올리고 여기를 누르세요. 여기를 딱 누르시면 2021년도 가을부터 2005년도 가을부터 2021년 가을까지 경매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2011년 가을, 2011년 봄에 여기에서 위안스카이 민트마크 5가 어느 정도 가치를 하고 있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가을 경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경매를 이렇게 딱 누르시면 보통 근대전이라 그러죠. 예, 근대 은화, 예, 근대전들이 쫙 나와 있고요. 여기에서 요거를 보시면 물론 그 사진과 함께 경매 낙찰된 가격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 뭐 이 아이는 109,250 위안, 인민폐예요. 인민폐 109,250 위안. 와, 뭐 이런 거는 뭐 너무 갖고 싶죠. 예. 그래서 쭉 내려보다 보면, 자, 이렇게 쭉 내려보세요. 쭉 내려보시다 보면 어디쯤 요쯤에 있지 않을까요? 삼각, 예, 여기서부터 이제 민트마크 5가 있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MS 65등급을 받았어요. PCGS에서 71,300 위안. 와, 71,300 위안이면 한 1065등급 7인 7 56, 1,400만원, 1,500만원 정도 하겠네요. 자, 71,300 위안의 낙찰을 받았고, 자, 요렇게 돼 있어요. 62등급이 59,000. 여기에서 보면 요 삼각이 요렇게 있고, 여기에 민트마크 5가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삼각 없이 그냥 일반판이 있어요. 요거 있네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네, 여기가 띄어져 있죠? 띄어져 있고 여기에 민트마크 O가 그려져 있습니다. 역시나 선명한 견장의 무늬가 있고요. 그래서 제 거와 거의 같은 부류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얘도 AU 등급은 되겠죠. 그래서 9775 위안. 그러면 한 150만원? 그 정도. 근데 조금 보기가 좀 그래요. 그죠? 아무래도 이렇게 토닝이 된 아이들, 변색이 된 아이들이 조금 가치를 더 인정받고 있습니다. 예. 62등급인데 여기 보세요. 62등급인데 너무 토닝이 멋지게 됐죠. 이런 거는 18,400위안 정도의 낙찰을 받는데 63등급 플러스인데도 불구하고 17,250위안, 예, 한 300만원 조금 넘게 요렇게 가치가 나눠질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요게 이제 2021년 봄에 나온 경매에서 나온 건데요. 요게 2021년 봄인 것 같아요. 그러네. 2021년 봄에는 조금 더 얘네들이 인기가 더 좋았었어요. 그래서 오판들이 상당히 가치가 많아요. 64등급이 92,000달러. 예, 92,000달러. 와. 그리고 63등급이 78,200달러. 64등급 플러스 92,000달러. 얘 진짜 UNC 디테일인데 36,000달러. 아, 디테일인데. 이거 보세요. 와, 이건 너무 잘생겼다. 야, 이거 근데 이게 어떻게 이런 변색이 나왔을까요? 아무튼 UNC 디테일로 빠졌는데 36,000달러. 뭐죠? 그 달러가 아니지, 인민폐 36,800위안. 예, 36,800위안. 36,000달러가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너무 이쁘게 잘 빠졌어요. 예. 그리고 64등급이 49,450. 이거 쭉쭉 내려가다 보면 제 거와 비슷한 등급이 하나 있더라고요. 아까 AU 55등급. 예. 이렇게 떨어져 있고 제 거랑 같은 거죠. 그죠? 삼각이 아니고 떨어져 있고 이렇게 AU 55등급. 저와 같은 등급인데 저는 사실 그 좀 짜게 받은 것 같아요. 얘가 이게 어떻게 65등급, 아 저기 55등급밖에 못 받아. 60등급은 못 받더라도, 그죠?
봅시다. 뭐 60등급 뭐 UNC는 뭐 아유 생각지도 않고. 아무튼 예, 이렇게 제 거와 비슷한 요 아이는 예, 19,550. 그러니까 위안이니까 19,550 위안이니까 뭐 한 300만 원 조금 넘겠죠? 예, 곱하기 180을 하면 그러면 아까 PCG에서 나왔던 3,360달러 정도와 이제 매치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베이를 좀 찾아봤는데 요즘은 이 이베이에도 민트마크가 잘 안 나오고 있어요. 아무튼 제 영상 자세히 보시고 혹시라도 민트마크 5가 있으면 뭐 요즘 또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구하실 분들은 일찍 일찍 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갖고 있는 위안스카이 동영상을 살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색감이 되게 좋죠. 1914년 중화민국 3년 은화고요. 민트마크 5 위안스카이. 예. 그리고 뒷부분입니다. 예. 좋죠. 여기에 보시면 예, 민트마크 5가 자세히 보이고요. 그죠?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 요렇게 넘어갈게요. 예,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예전에 찍어놓은 자료고요. 여기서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볼 수 있는 부분들을 봐드릴게요. 이 견장 부분이 확실하게 이런 선들로 채워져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예, 그렇죠. 그리고 확실히 이제 은화기 때문에 빛의 어느 쪽으로 하더라도 빛을 반사시킵니다. 은화가 아닌 아이들은 빛을 반사를 못 시켜요. 그러니까 은의 특성인데 은은 모든 빛을 반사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거 알아두시면 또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두툼합니다. 위안스카이. 예. 뭐 사실 우리한테 뭐 과히 좋은 사람은 아닌데 <laughs> 아무튼 수집하는 입장에서는 뭐, 예, 뭐 하나쯤은 갖고 싶은 아이죠. 이렇게 좀 어둡게 처리를 했는데 이렇게 아주 오가 선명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밝게 했을 때, 예, 밝게 했을 때도 오가 아주 선명하죠. 아주 좋습니다.
그렇죠? 조금 더 가까이 봐보면, 자, 요렇게, 예. 아유, 아주 이쁩니다. 너무너무 잘 만들어진 아이, 예, 민트마크 5 위안스카이. 제가 그러니까 2015년도에 한 그때 500달러였던 것 같아요. 500달러였었는데 그때 이베이 옥션, 한국에 있는 이베이 옥션, 그러니까 옥션 대행이죠. 이베이 대행 사이트, 옥션에서 이제 이베이 대행 사이트를 이렇게 했었는데 그때 쿠폰을 막 나눠줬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 구하고 세금도 내고 했는데 뭐 한 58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뭐 50만 원을 치더라도 한 6배는 뛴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요게 또 수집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전 참고로 금은을 막 모으다가 동전으로 갈아타고, 그리고 은화 금화를 알게 되고, 그러면서 이렇게 희소성이 있는 것들이 나중에는 가치가 있겠다, 그리고 소장하는 기쁨이 있구나 라는 거를 알게 돼서 이렇게 중국 은화나 어떤 그 동전들을 뭐 수집하는 계기로 삼았는데요. 아주 뭐 선택을 잘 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종학 TV의 귀물사냥꾼의 두 번째 컬렉션 1914년 위안스카이 은화 민트마크 5를 소개해드렸고, 여러분들도 하나쯤은 이런 아이들 꼭 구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코로나로 좀 힘들지만 이렇게 생각지도 못하게 많이 올랐다. 예. 15년도에 샀으니까 한 6년밖에 안 지났는데 이런 또 희소식을 들고 와주네요. <laughs> 예, 아무튼 자기가 갖고 있는 물건이 오르면 그냥 좋은 거야. <laughs> 맞죠, 여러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예, 매일매일 무작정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